자, 어려 보이는 얼굴을 위해서 가장 필요한 게 뭘까요? 요즘 가장 중요시 생각하는 것은 바로 이 턱선 라인입니다. 얼굴과 목이 턱선에서 명확하게 구분이 될 때 우리는 보통 어려 보이고 젊어 보인다, 얼굴형이 예쁘다 라는 말을 많이 하게 됩니다. 자, 이렇듯 예쁜 턱선, 예쁜 목 라인을 만들기 위해서 시행하는 수많은 시술들 중 오늘은 이중턱 지방 흡입과 실리프팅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눈도 리프팅도 아이팅성형외과 이한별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예쁜 턱선 라인을 위해서는 일단 두 가지가 필요합니다. 볼륨 자체가 줄어들어야 할 것이고요. 그 다음에 라인 자체가 매끄러워져야 합니다. 자, 이것들을 위해서 각각의 시술들을 하는데요. 볼륨을 줄이는 데 있어서 가장 일반적으로 시행하는 게 이중턱 지방 흡입입니다. 자, 먼저 이렇게 옆에서 봤을 때 턱선 아래쪽으로 이렇게 불룩하게 페리카나처럼 튀어나와 있는 부분, 거기를 이제 이중턱이라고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. 이 이중턱 안쪽에 있는 지방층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. 피부 바로 밑에 있는 피하지방, 안쪽 깊은 곳에 있는 심부지방으로 나누어집니다. 이 심부지방은 지방 흡입으로는 시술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 피부 밑에 있는 피하 지방의 양이 이중턱 지방 흡입의 퀄리티를 결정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물론 이 턱 밑에는 지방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. 이 침샘 자체가 큰 경우도 있을 것이고요. 안쪽에 있는 여러 근육들 자체가 발달을 해서 처진 경우가 있습니다. 따라서 지방 흡입을 하기 전에 본인이 처져 있는 조직들이 피하 지방이 명확하게 맞는지 확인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볼륨을 줄인 후에는 라인을 잡아주기 위해서 가장 효과가 좋은 게 이 실리프팅인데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목선에 사용하는 실은 녹지 않는 실, 그 중에서도 엘라스티꿈이라는 제품을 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우리 턱 같은 경우에는 뭐 표정 변화가 크게 드러나는 부분이 아니고 오히려 강하게 모양이 잡혀 있을수록 더 예쁜 모습을 띠기 때문에 일단은 최대한 모양을 오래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녹지 않는 실을 사용을 해서 저 같은 경우에 리프팅을 해드리고 있고요. 이 엘라스티꿈이라는 제품은 일반적으로 얼굴에 사용하는 실리프팅의 디자인과는 조금 다릅니다. 이 일반적으로 쓰는 제품들은 실 끝에 이 코그라고 하는 돌기가 달려 있어서 조직들을 강하게 잡아주게 되는데요. 이 엘라스티꿈은 그런 돌기가 없습니다. 그냥 민자 실이에요. 그래서 그냥 실만 넣어서는 전혀 리프팅이 되지 않고 고정이 되지 않기 때문에 보통은 귀 뒤쪽에 있는 단단한 근막에다가 고정을 해주게 되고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엘라스티꿈을 이용을 해서 수술을 할 때에는 귀 뒤쪽에 한 땀 정도의 실밥이 존재를 하게 됩니다.
자, 이렇듯 턱선 라인을 개선시킬 수 있는 시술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. 정리하면 볼륨을 줄이고 모양을 잡아주는 것이 필수고요. 볼륨을 줄이기 위해서는 이중턱 지방 흡입을 시행을 할 수 있고, 모양을 잡기 위해서는 실리프팅, 그 중에서도 녹지 않는 엘라스틱 꿈을 이용을 해서 강하게 선을 잡아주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눈도 리프팅도 아이팅 성형외과였습니다.